네.
와, 네, 반갑습니다. 네, 저희 인사 먼저 드릴까요? 둘, 셋.
우주라이! 안녕하세요, 우주소녀입니다. 안녕.
아, 네, 저희 우주소녀도 이렇게 신한대 도남제에 이렇게 또 오게 되었는데요. 저희 우주소녀 와서 좋으시죠?
와!
네, 저희도 너무너무 기다렸습니다. 이렇게 반겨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
네, 여러분, 오늘 축제라고 들었는데요. 날씨가 바람도 많이 불고 생각보다 추운데 끝까지 감기 걸리지 않고 아무 탈 없이 잘 축제가 마무리됐으면 좋겠습니다.
그리고 어제랑 오늘 많은 유명한 분들이 많이 왔다 가셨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저희도 재밌게 잘 놀다 갔으면 좋겠고, 그리고 여기는 멋진 분들밖에 없나 봐요. 너무 다 예쁘고 잘생기셨는데 저희가 그만큼 좋은 무대 보여드리고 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오늘 이렇게 저희 초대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뒤에 남은 무대도 같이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어서 다음 곡 들려드릴 텐데 연정이가 한번 소개해볼까요?
네, 다음 곡은 저희 비밀이야에 수록되어 있던, 여러분 <laughs> 수록되어 있던 베베라는 곡 들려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